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안녕하세요, 끼야입니다.
안녕하세요, 말이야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저번에 이어서 탈출하는 겁니다.
두두두두두.
어딜 탈출하면 슥슥슥슥 목욕탕입니다.
목욕탕 탈출.
목욕탕.
아, 근데 이거 막 야하거나 그러진 않겠죠? 우리는 어린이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야하면 안 되는데.
아이, 그래 설마요. 예. 하여튼 목욕탕을 탈출한다는데 왜 목욕탕을 탈출하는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한번 바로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이게 뭐죠? 오프로바 출발.
오, 지금 목욕탕입니다. 목욕탕.
이런 거 막 놀라.
춤추는 할아버지 계시고 막.
왠지 머리 들면 될 것 같지 않아요? 이거는?
예.
역시 4.
4
우리 또 배운 거에는 빨간 사를 기억해야 돼요. 마리아님 빨간 사 기억하세요.
6
노란 6, 그 다음에 4, 6, 7.
467입니다. 467. 네, 467입니다. 467.
4, 6, 7. 들어갑니다.
오, 아, 바로 있네요. 467.
노란, 기억에 4. 이게 4였죠?
네, 4. 노란색 6, 7입니다.
6, 7.
7.
맞죠?
네. 오, 문 열렸어요.
오!
열릴 거면. 오, 바로.
오, 좋았어. 종이 쪼가리가 있으면,
잠깐만요. 이게 뭐지?
이거 뭐야?
방이요?
뒤집으니까 거꾸로 간다?
아, 뭐 표시가 있네요. 표시.
일단 기억해 놓으세요.
예, 예.
무슨 산인지 모르겠는데 언젠가 단서가 될 것 같아요.
네.
자, 여기로 가보자. <laughs>
뭐죠? 뭐 사람들이 오뚜기처럼 써있는데?
아, 되게 귀엽다.
뭐죠?
뭔진 모르겠는데 되게 귀엽네.
키가, 예, 뭐, 모르겠어요. 뭐, 예, 예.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기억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네.
자, 그 다음에 이게 뭐지?
구멍. 어?
여자! 오!
예, 예.
아, 너무 흥분했나요? 아, 죄송합니다.
네. 등만 있고. 위도 있네요. 뭐, 아, 위, 하늘이고.
하늘인 것 같고, 여기는 돌아봤을 때 딱 특별히 뭐가 없네요.
네, 예. 빨리 나가.
아직까지 크게 단서는 없네요.
네, 네, 나갑시다.
네, 나갔고, 자, 이거 나갔으니까 오른쪽으로.
어어어어, 너무 목욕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유, 우리 개구리.
그 개구리?
자, 등 뒤에 뭐가 붙었어요.
예. 이제 보면 뭐, 이거, 이게 뭐죠?
한번 보세요.
뭘 뿌려서 뭐가 만들어지, 아, 이게 뭔가 열쇠를 만드는 방법인 것 같아요.
무릎
여기다 뭘 놓고 이렇게 하면 열쇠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아, 일단 기억을 해둡시다.
네.
등 뒤에 뭐가 될 것 같은데, 네, 안 되네요. 네, 일단은 개구리한테 되는 건 없죠? 자, 넘어가 볼게요.
뭐죠? 눌러봐요. 아니, 버튼 눌러요.
이거 왠지,
아, 똑같이 467 해봐요. 4번.
아, 이미 했으니까 다시 들어가요.
네.
한, 둘, 셋, 넷. 그 다음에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7번. 6번.
한, 둘, 셋, 넷, 다, 여. 역시 이렇게 쉽게 할 리가 없죠. 네.
맞나요? 467?
네. 일단은 딴 데 뭔가 또 다른 단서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위에는 뭐죠?
아, 열쇠, 열쇠.
열쇠.
아, 여기 나가는 문인 것 같아요.
아, 이거 열쇠가 있네요. 자, 목욕탕. 이 숫자가 뭐죠?
숫자가 있네.
이런 단서는 우리가 받은 게 없는데. 일단 한번 돌아볼까요?
대화가 있고.
어?
잠깐만. 이 모양은 뭐죠?
오, 별.
삼각형에 요거의 별. 일단 기억을 합시다. 아까 열쇠 모양이 좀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뭐 딴 거 선택이 안 되는 거죠. 이거 생각보다 많이 어려운데 이거는?
뭔가 되게 아까 그 모양이 모양 맞추면 되겠네요.
네, 요 모양이
세모, 기, 니은, 별.
세모 니은 별.
별.
자, 세모 니은 별.
세모. 니은. 아니, 니은, 니은요.
여기 가운데가 세모가 아닐까요? 여기 돌리다 보면 세모.
아니, 그거 아까 나왔잖아요. 세모, 니은, 별이요.
네. 니은
별.
별. 반대일까요?
뭐야?
맞잖아요.
아, 이거네요. 이 라인으로 돼 있네, 라인. 라인 3개로 돼서 밑에가 세모, 니은, 별이네요.
그렇네요. 마련이 똑똑한데요? 자, 다시 가볼게요. 밑에가 세모, 세모, 니은,
세모, 니은, 별. 위에 별. 됐네요.
별.
오! 오, 사람이 나왔어, 사람이.
아, 마련이 대박.
오.
나왔으면 뭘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 의자 나왔네요, 의자.
어디? 아, 의자가 열렸구나.
네. 의자를 갖고 왔습니다. 오.
우리 의자를 구했어요. 오.
8, 2?
아까 그 사진 아니에요?
아, 찢어진 거네. 잠깐만요. 뭐 가란 건데? 8에서 2, 16?
파리. 아까 그 물 내리는 건데.
눌러봐요. 뭐, 아, 왜 이렇게 뭐 수영하는 사람도 있고 뭐. 이 목욕탕인데 물안경 끼고 수영하는 사람도 있네.
<laughs> 여기 밑에 그 잠수하는 사람도 있고.
잠수하고 있는 사람도 있고.
일단 파리에 아까 그 그림인데 한번 가봅시다.
아, 돌았네요.
아까 이 그림을 다시 한번 볼까요?
아, 찢어졌네.
여기 이 찢어진 그림을 이거 가져갈 순 없나? 그거부터 가볼까요?
네. 여기 타고 가세요.
아, 요거네. 여기 되는 거죠.
네.
아, 다시 구하고 이거를 사다리를 구한 다음에 여기다가 배치를 안 되네.
아, 배치를 하고 가면 딴 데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누가 와서 볼 것 같아.
아, 그래요?
위로 가봐요. 그 다음에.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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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런 반전이.
아, 이거, 아, 그래서 이분이 뭔가 줬나?
뭐죠?
아니, 그랬으면 뭔가
아, 뭐 있겠죠. 바뀌겠죠. 뭐. 다시 다 나가면.
아, 깜짝 놀랐네. 아, 진짜 예쁜 여자분이 있을 줄 알았는데, 아, 반전이네.
딴 데 눌러봐요. 뭐 없어요? 뭐 없어요?
네.
뭐 딴 데?
전혀 없네요. 그럼 일단 사다리를 가져갑시다.
네, 사다리 가져가고 하면. 네.
어디든가 다른 데를.
아, 이게 뭐지? 뭘까? 4, 8, 2.
아, 알겠다. 아까 5자리 번호가 그 그림이랑 연관이 있으니까 8, 4, 6, 2 이렇게 해서 5자리 맞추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보네. 8하고 2하고 있나 보네.
아, 그러면 이거는 순서대로 가면 4, 6, 7이잖아요. 그럼 467, 8, 4, 6, 7, 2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아니, 아까 사진하고 맞아야죠.
네, 8, 4, 6, 7, 2. 한번 가봅시다. 8, 4, 6, 7, 2 그리고 요 모양 맞죠?
4, 6, 7, 2. 오, 오, 끼야님, 오.
아, 아까 그 그림이 딱 맞았었네요. 여기 아저씨 나왔어요. 오오오 오오오.
오, 오. <laughs> 막 여기 막 이렇게 때리는데 막.
왜 이렇게, 아니, 너무 갑자기 급작스럽게 나오니까 지금 깜짝깜짝 놀라네요.
<laughs> 아, 뭐야? 왜 때리는 거야 도대체?
근데 때리는 건 그것도 치더라도 뭐 문이 열렸는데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뭐야?
아, 이게 달라지는구나. 이게 방향에 따라 다른데 근데 문제는 뭐지?
아, 잠깐만, 위에 꽂으면 어떻게 돼요? 안 돼요?
위에는 안 됩니다.
옆에도 있네요.
옆에가 더 있네요.
예.
아, 오.
뭐야?
아, 팬더는 조심해야 된다고 들었었는데 괜히 이 버튼 눌렀다 다시 돌아가는 거 아닙니까?
왜요? 팬더를 왜 조심해요?
다 그런 얘기를 하던데요. 이 게임은 팬더가 조심해야 된다고 댓글에 달아놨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도 무섭지만 우리 한번 해볼까요?
네. 아, 역시 죽네요. 역시 팬더를 조심해야 돼요.
네. 아, 우리는 기억하니까 출발!
예.
팬더는 아무거나 누르면 안 됩니다.
뭐야? 상당히 좋아하는데?
되게 더워하시네요. 이 팬더는 아무튼 이 버튼 누르면 안 되는 겁니다.
네. 항상 죽게 만드는 게 있는데?
네, 팬더가 있는 건데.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766474.
이거 적어놔야 되겠는데요, 이거?
네, 우리 적어놓을까요? 좀 종이에?
아, 적어놔야 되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막 머리가 다 기억할 수가 없으니까.
네, 이게 적어놓으면서 해야 되네요.
T
766474.
노초빨입니다.
네. 아, 이거 아까 있었어요, 문에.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아까
뭐 있었는데?
이런 비슷한 모양 뭐 있지 않았어요?
예, 있었는데? 예, 예.
자, 그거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오, 열쇠 있다. 열쇠.
열쇠는 구했어요. 열쇠 구했어요.
예.
좋아요. 자, 그러면
나가고. 아, 뭐 회장님 자리인 것 같아요. 목욕탕.
나중에 회장님 자리 밑에 뭔가 엉덩이 밑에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목욕탕 사장. 뭐 이제 갑시다. 그 문 열고.
네.
거기 안 건너 건너.
아까 여기였죠?
예, 여기야. 예. 아니.
사다리를 놔두고 열쇠를 여기 올라가서 꼰드.
오.
오, 뭐 하나 얻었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그럼 사다리는 또 일단 회수는 시켜놓고 한, 둘, 셋, 넷, 다, 여.
예, 이거 여기 좀.
한, 둘, 셋, 넷, 다, 여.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한, 둘, 셋, 넷. 안 되네요.
아니요, 그냥 노초빨로 눌러봐요.
근데 잠깐만요. 이거 할 때 초록색 할 때 아저씨가 올라와요.
어?
오, 이렇게 해서 올라오고, 아, 이걸 해서 올라오고 올라오고, 그 다음에 빨간색.
아,
오! 종이 하나 더 올라와야 될 것 같은데. 오!
뭐야? 쟤는 빼세요.
안 뺏어줘요? 잠깐만, 기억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자, 일단 갑니다. 아, 초록색 먼저 가야 됩니다. 초록색 한 번에
초록색,
노, 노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빨입니다.
노, 노, 빨, 초.
자, 여기까지.
그 다음에 초입니다.
네, 그 다음에 빨 한번.
됐죠? 어?
빨입니다.
됐다.
오!
어? 뭐가 얻어졌어요?
이거 뭐냐면 초, 노, 노, 빨, 초곡. 자, 그러면 이건 뭐죠?
됐어요.
종이 어디 갔죠? 종이.
이거 끝이에요?
빨간 A.
알겠습니다. 빨간 A, 노랑 A. 그 다음에 빨간 A, 거꾸로 A.
오, 이거 흥미진진하네요, 굉장히. 빨, 노, 빨.
아, 여기다, 여기다. 뭐 A가 있는 것 같은데? 눌러봐요.
아, A가 7664 이게 뭘까요? 아, 우리 진짜 차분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 잠깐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힌트가 기억나세요? 이 힌트. A, 노란 A, 빨간 A, 노란 A. 빨간색이 우리가 했던 게 뭐였죠? 숫자가?
4
4. 노란색이 6이었죠.
6.
그러면 이게 4, 6, 4?
아, 6 4
근데 거꾸로 했으니까 6을 거꾸로 하면 9.
9.
아, 이거네, 이거.
아, 진짜 어렵네.
이거 어떡해. 진짜 너무 어렵다. 진짜. 그래도 우리는 맞췄습니다. 자, 4, 6, 4. 이거 되면 진짜 소름 돋는 거죠.
대박이네, 대박.
아까 A였으니까. 자, 9. 과연. 제발!
오!
열렸어! 아, 진짜 어려웠다. 그래도 이거 진짜 그래도 신기해.
네, 세이브 해놓으세요, 세이브. 죽으면 안 되니까.
아, 이거 죽을 수 없죠.
예.
아, 여기 감독은 저장을.
이게 옛날 거보다 어려워서, 이거 저장 중간마다 저장. 오, 열렸습니다. 뭐야, 저 사람. 뭐야, 저 뭐 하는 거죠?
엄청 춤을 추고 있네요.
저 왜 춤을 추고 있는 거죠?
이것도 맞춰라는 건데 우리 아까 가지고 있던 단서가 이 모양은 6짜리인데 이건 8개입니다.
아, 이건 뭐예요? 아, 딴 거 봅시다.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다 열어봅시다.
네, 다 열어보면 또 힌트가 나올 수 있어요.
아, 다 없.
와, 소름 돋게도 아무것도 없어.
뭐야? 열쇠.
열쇠.
아, 열쇠가 없죠. 아, 뭔가 열쇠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열쇠 없는.
어? 뭐죠?
잠깐만. 초록색인데, 아, 아까 초록색 그거 기억 안 나요? 높이가 있었잖아요.
아, 높이, 높이. 아까 높이 있었잖아요.
세 번째, 얘는 네 번째 있었던 것 같고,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순서대로 했어요.
맞지? 이거 두 번째, 그 다음에 아예 이게 총 3개밖에 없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거 아니에요? 맞죠? 요 느낌.
봐봐요. 아, 아까 사람들 서 있던 거 아시죠? 그 높이 하는 거 맞아요. 오!
된 거 맞죠? 지금 된 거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오!
약이다, 약.
아까 이게 그랬는 것 같아. 이게 뭐지 싶은 건데 나중에 그게 되는 게 있네요.
다 단서네요, 단서.
약 받았다.
약을 받았어요. 다 열어봐요. 뭐 없나.
우린 또 이거 궁금하니까 이런 건 다 열어는 봐야죠.
갑시다.
잘 기억해놔야겠네.
뭔가 단서를 또 찾아야 됩니다.
이거 왠지 아까 전에 그 약도 만들면 그걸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이건 단서를 갖고 와야 돼요. 나갑시다. 먼저 약을 누구한테 주면 될 것 같아요. 얘네들, 뭐야?
뭐야, 드라이기.
아, 이거 표시가 있네요. 표시. 지금 표시가 있습니다.
아, 이 표시
어? 뭐죠?
뭐지?
아, 숙여봐요. 아, 이게 뭐가 있네요. 방향이.
아, 일단 좀 적어볼까요?
그냥 캡처를 뜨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요거는 딱 기록을 해놓을게요. 좋습니다. 기록해놨고, 자, 요 느낌으로 우리가 또 이동을 하는 거. 아파, 아파, 아파.
뭐.
이렇게 발작하고 있어.
안마기, 안마기, 안마기. 아, 약 주세요, 약 주세요. 약이 필요한 것 같아. 이 약 줘봐요. 아니, 고양이 줘봐요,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줄까요?
고양이 안 돼요?
네, 발작하시는 분한테 뭘 줘야 될까요?
선물. 아니, 선물 줘봐요. 안 돼요?
안 줘지네요.
야, 아무것도 아니네요.
아, 일단 그러면
네, 가서 먼저 맞춥시다.
우리는 받지 않는 거 같고, 여기 일단 회장한테 가서 약을 한번, 약 좀 드릴게요. 안 받으시네.
아니, 약 줘봐요.
안 받으시는데요?
아, 더운 사람한테 줘봅시다, 그러면.
아, 아까 더웠던 그 개구리 여기요?
네. 안 되네요.
안 받네요.
아까 그 빰 때리는 순서 아니겠죠?
한번 가볼까요? 아까 이게 여기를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두 번.
오! 오! 예, 역시 그 넥타이 모양이 맞았어요.
아! 뭔지 모르겠지만 뭐 받긴 했어요.
아, 나왔어요, 찾았어요, 이거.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예.
이거.
이거 또 스크린을 떠야 됩니다. 이거 어렵네요, 점점.
아, 진짜 이거를 기억하기가 쉽지가 않네. 이거는 진짜 캡처 떠나야 되네. 일단은 우리가 캡처를 떠났고요. 자, 그럼.
바로 갑시다.
아, 쉽지 않았어요. 자, 그럼 아까 봤던 데가 여기 맞죠?
네, 네.
자, 그럼 맞춰볼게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맞죠?
예, 이거 기억할 수가 없습니다.
위로.
이거 캡처 뜨고 해야 됩니다. 캡처.
네, 캡처를 뜨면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위로.
됐어요. 예, 됐어요. 예, 예, 잠깐만요. 한번 보여주세요. 캡처가 이렇게 돼 있다는 거.
네, 캡처는 요렇게 맞죠?
네, 이거 금방 맞습니다. 가운데 누르세요. 왼쪽, 왼쪽, 왼쪽. 오, 열렸습니다.
오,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어? 마스크? 아니요.
이거 아까 전에 그 그림 약도랑 좀 비슷하지 않아요? 맞죠?
아, 그러네. 뭔가 만들어지네요, 지금.
아, 이 모양 뭔가 또 기억을 해놔야 될까요? 아, 금방 머릿속에 기억할 수 있겠죠?
아, 그거다!
어떤 모양이요?
아까 네모 박스 누르는 그 모양인 것 같아요. 사람 머리 모양으로 만들면 되겠네요.
아, 일단 한번
갑시다. 거기 사람 모양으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세 줄이라는 거죠, 그럼 이게. 맞나요? 세 줄에 요거를 요렇게? 반대인가요?
오! 오! 네.
네, 일단. 이제 주조하는 열쇠를 받았네요.
아, 예, 예, 주저 됐네요. 예. 이제 뭐 하면 될 것 같은데 순서가 만들어지는 것 같은데.
네, 한번 가볼까요? 아까 그 순서대로.
아, 뭐 이상한 거 생겼다. 뭐야 이거.
아니, 아까 있었던 그 모양입니다.
아, 머리 맞고.
아, 그럼 여기서 종이 주조대로 가면 약이랑, 아, 순서대로 가루.
순서. 순서대로 누르세요. 그러니까 순서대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더블 클릭을 했어요. 그럼 이제 열어졌죠? 그때 약을 주는 거죠. 요렇게?
아니요.
아, 약을 선택하고 됐다, 됐다. 이 모양 나오면 되는 거죠?
아니요, 거기다 누는 거네요. 그냥 순서대로. 됐네요. 예, 가루 만들어주니까 가루하고 걔를 조물주로 만듭니다.
아, 그럼 이제 그러면 이제 그럼 이거를 더블 클릭 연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요렇게.
네.
아, 됐네, 됐네. 열쇠 나왔어요.
열어요, 이제. 열면 돼요.
이제 열쇠 나왔네요. 아.
한번 얘하고 열어봐요. 얘하고 돼요? 아니요.
네, 우리 그 열쇠 문 잠겨 있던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잠겨 있었던 거 아니에요? 이거를 여기다가. 안 되는데요?
아니, 거기 말고요.
또 열대 있으세요?
이거 아닙니까?
아, 그거를 여는 거네요. 아, 황금 열쇠가 나왔네요. 좀 허접한 좀 열쇠를 가지고 황금 열쇠를 만들어서 이거를 연다.
일단. 탈출!
아, 결국 개구리는 약간 페이크 같은 존재였네요.
좀 사람 몇 명은 좀 페이크 같은 거를 만들어 놓네요. 계속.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아, 근데 이건 진짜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맞죠?
네, 엄청 어렵네.
아, 사무실은 진짜 쉬웠네요.
쉬웠는데 이게 점점 어려워지네.
재밌습니다. 진짜 이거 재밌네요.
아, 쉽지 않네요, 근데.
쉽지 않은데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게임 해보시고요. 이거는 진짜 그림을 저장하면서 해야 됩니다. 머리로 다 외울 수가 없습니다.
아, 네. 저희의 머리로는 한계입니다. 네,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 있으면 추천해 주시면 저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재밌는 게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러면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